안녕하세요, 빌리헐트입니다. 아워홈 칠리볶음밥 <coughs> 이백오십 그램짜리 열다섯 봉을 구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도착했고 방금 전에, 자, 그리고 이거는 삼각대. 오, 왜 이렇게 무거워? 아니, 인터넷에 봤을 때 이게 일 킬로그램대라고 썼는데 이건 일 킬로그램대가 아닌데, 오우씨, 꽤 묵직한데 이거? 쓰레받기 날카롭더라고요, 이게 보니까. 이야, 칼보다 더 잘 되는데 이거? 이야, 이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자, 개수는 맞게 왔습니다. 삼각대 육만 칠천구백십 원짜리, 네, 택배비 이천오백 원 포함해서 이것도 뜯어볼게요. 이거 그냥 막 뜯으면 안 돼요. 왜냐면은 기스가 있거나 뭐 어디 하자가 있거나 그러면은 교환이나 환불을 해야 하기 때문에 최소한 최소한 오, 뭐야? 에이? 아, 이 뭐 장난하네? 뭐야 이거? 아, 이 짜증나게. 내가 이럴 줄 알고 녹화를 해둔 거예요, 이거 개봉할 때 이거. 아, 이 증거 영상을 남기기 위해서. 아, 빡친다. 설마 여기도 하자 있는 거 아니겠지? 기스 같은 게 있으면은 나중에 중고를 되팔 때 네, 값이 떨어집니다. 이거 뭐 본드잡 같은 게 있나? 이거 지우지도 않아, 얼룩이. 찍힘 같은 게 있는데? 이거 뭐 찍힘이야 뭐야 이거? 맞네, 이거 찍힌 거 같네. 이거 뭐 긁어지지도 않고. 이건 또 뭐야? 이거 뭐 긁힌 거야 뭐야 이거? 네, 여기에도 네, 긁힌 자국이 있어요.
여기 금색 부분. 아니 도대체 어디에 방치를 했길래 이렇게 더러워 이거. 오우 씨. 이거 접히는 것도. 아, 이거 푸는 것도 되게 뻑뻑하다 이거. 이게 초기 모델이 있어요. 이게 초기 모델은 이 돌려서 빼는 겁니다, 다리를 일일이. 그래서 그게 불편해가지고 제가 초기 모델 아예 써보진 않았는데 영상을 보니까 그렇게 풀더라고요. 그 시간이 좀 걸리고 불편하니까 이 똑딱이 형식의 이, 어, 이게 최신 모델이군요, 이게. 네, 후속 모델. 음, 그래서 이게 똑딱이 모델을 샀는데, 어우, 너무 뻑뻑해, 이건. 여기 위에 거는 금방금방 열리는데, 이거는, 어우, 야, 이 맨 마지막 거는 진짜 뻑뻑하다, 이거. 아, 이게 심각하다, 심각해. 이거는 쓰지 않고, 네, 교환이나 환불을 하겠습니다, 이거. 내가 그렇게 신경 써달라고 했었는데, 이거 자꾸부터 빠진 거부터가 이게 아주 개판이에요, 진짜. 제가 직접 검수를 해서, 어, 제대로 된 걸로 보내달라고 했는데, 이게 모든 제품이 그 다리 쪽이 뻑뻑하다고 해요. 어, 그래서 그 판매자분이 직접, 어, 그 나사를 좀 풀었다고 합니다. 그 볼트를. 큐 구구구 에이치엘이 중국산입니다. 중국산 제품인데, 정말 지퍼가 빠-, 완전히 빠져 있었는데 이번에는 껴져 있네요. 그 볼트를 풀고 조일 수 있는, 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coughs> 아무튼 네, 도구입니다. 드라이버 역할을 해요, 드라이버. 잠깐, 왜 향기가 나지? 아, 이건 또 뭐야? 아, 이거 장난하나, 이거. 아, 긁혀있잖아, 또 이거. 아, 도대체 뭘 검수를 한 거지, 제대로. 여기 보시면은, 여기 까져 있어요, 여기. 그리고 이쪽은 좀 금가 있고 좀.
아니 이거 제품에 무슨 향수를 왜 뿌린 거예요, 이거? 아니 갑자기 <coughs> 열자마자 무슨 향수가 나길래 이거 내가 향수는 안 뿌리는데 이 정도면 그래도 그냥 쓰겠지. 예, 판매자분들이 생각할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에이, 얘 모르겠다, 그냥 귀찮은데 그냥 써야지 이런 분들 많을 거예요. 그런데 저는 아 용납 못해요. 내가 분명히 직접 검수까지 해달라고 했었는데 이게 뭐예요 이게. 새 상품을 샀는데 이렇게 찍힌 자국이 있으면은 기분 나쁘죠 이게. 그리고 값도 떨어져요 중고가가. 이런 찍힘이 있으면. 다리 부분도 확인해 볼게요. 이쪽은 잘 젖혀집니다. 판매자분이 말하기를 어, 계속 사용하다 보면은 이 볼트 부분이 이거 빠질 수가 있다고 해요. 느슨해져가지고. 네, 그랬던 것 같은데 뭐야 이거. 나 빠, 나 빼지도 않았는데 지 혼자 빠지네? 네, 잘 됩니다. 어, 뭐 이거. 야, 이거 씨, 환장한다. 네, 잘 열리긴 해, 열리는데 금방 빠질 것 같아요, 이게. 야, 이 상태가 진짜 안 좋다구나, 이거. 이 뭐야, 이게. 아니, 얼마나 풀어놨으면 이거 빠질랑 말랑해. 이거 살짝만 건드는데도 엄청 헐렁거립니다. 야, 얼마나 뻑했던 거야, 대체. 딴 데는 괜찮은데 이 밑에 부분이 굉장히 헐렁거려요. 이런 걸 나보고 쓰라고 보냈습니다, 지금. 이대로 계속 사용하다 보면 분명히 빠집니다, 이거. 그래도 이거는 뭐 어느 정도 조이면 되니까 그렇다 쳐도 이 찍힘 자국 때문에 도저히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아니 대체 왜 그런 거야, 판매자고. 하, 진짜. 내가 그리고 깔끔한 걸로 좀 보내달라고 했는데 이거 도대체 뭘 확인한 거야, 대체. 검수한 거 맞아, 이거? 눌림 자국 있었네, 여기 또 여기 위에. 여기 위에 눌림 자국. 진짜 장난하나 이게. 거의 칠만 원 가까이 되는 거라서 거의 저렴한 편입니다. 항공샷이 가능해가지고 주로 먹방을 찍을 때 좋습니다. 음식을 이렇게 촬영해서 할 때 이 봉을 갖다가 여기 사이에 저기 이 사이에 껴가지고 이게 항공샷을 찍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구입을 했는데 역시 중국산이라 그런가 이게. 아니 아무리 그래도 내가 검수를 직접 해달라고 했는데, 아, 찍힘, 까짐, 아주 그냥 가지가지 한다 진짜. 삼각대가 꽤 무거워요. 이게 일 킬로그램대라고 하는데 무게가, 이건 아무리 봐도 일 킬로그램대가 아닌데? 이건 아무리 봐도 일 킬로그램대가 아니에요. 이건 한 오 킬로그램는 될 것 같아요. 한 오 킬로그램. 이 금색 부분 봉 있죠, 이거? 이거를 분리해가지고 그 모노포드처럼 네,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촬영 나갈 때 이걸 쓰려고 했었는데 이거 망했네요. 망했어요, 이거. 다른 제품을 구입하더라도 오늘 입금해봤자 어차피 월요일날 발송